실장님 얘기를 가만히 듣다 보면은 아 이거는 부가 주를 어떤 압도하는 그런 느낌 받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나는 요만큼만 비용을 생각하고 가는데 병원에서 돌아올 때는 카드값은 이만큼 긁혀 있는 경우가 많단 말이죠. 어, 내 친구는 이거 받고 효과 좋았는데요. 근데 나는 효과가 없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먼저 해볼 만한 거는 기대를 요만큼 했는데 정말 어떤 분들은 마치 지방 흡입한 것처럼 이만큼 효과가 날 때가 있어서
원장님, 제 주변에서 효과 좋은 가성비 시술 뭐냐고 자꾸 물어보는데 몇 개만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
음, 이런 거 알려드리면 병원이 망해요.
그래도 알려주세요. <laughs>
병원에서 시술하러 가면은 저 이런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 이것도 해라 저것도 해라 섞어서 해라 합쳐서 해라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 중에서도 중요한 시술이 있고 필수로 꼭 해야 되는 시술이 있고 또 그냥 나중에 하거나 안 해도 되는 시술이 있는데 이걸 좀 구별하면 사실 병원들의 수익은 낮아지고 환자들의 가성비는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근데 병원들이 함부로 이거 알려주기 좀 싫어할 텐데 환자 입장에서는 알면 좋으니까 오늘 제가 한번 풀어볼게요. 그럼 몇 가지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 얼굴에 주름이 있다, 얼굴 윤곽 개선하고 싶다, 그 다음에 얼굴이 하얘지고 싶다, 얼굴의 탄력을 개선하고 싶다, 이런 것들을 분야별로 한번 얘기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로는 주름인데요. 주름을 고민으로 가면은 보톡스 맞으세요는 당연히 있을 거예요. 미간, 눈가, 이마. 그런데 다른 것도 권한단 말이에요. 스킨 부스터를 맞아서 피부가 좋아지면 주름이 좋아질 거예요. 또 레이저를 맞아서 피부결이 개선되면은 주름이 좋아질 거예요 라고 하는데, 이 말이 틀린 말은 아니거든요. 틀린 말은 아닌데 그렇다고 꼭 맞는 말은 아니에요. 주름을 없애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거는 보톡스인데 부가적으로 그런 레이저나 스킨 부스터를 할 수 있는 건데, 실장님 얘기를 가만히 듣다 보면은 아 이거는 부가 주를 어떤 압도하는 그런 느낌 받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나는 요만큼만 비용을 생각하고 가는데 병원에서 돌아올 때는 카드값은 이만큼 긁혀 있는 경우가 많단 말이죠. 주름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 뭐 보톡스도 있고 스킨 부스터도 있고 레이저도 있는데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보톡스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얼굴 라인을 개선하기 위해서 볼살이 좀 많은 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볼살을 개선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시술이 많이 있는데 지방 흡입 말고는 효과가 정말 뚜렷하다 싶은 건 없어요. 그래서 확실한 거는 지방 흡입이나 다이어트. 다이어트 세상에서 제일 어렵지만 아무튼 다이어트 두 가지는 확실하고, 나머지는 시술이 정말 많잖아요. 윤곽주사, 조각주사, 인모드, 울쎄라, 슈링크 정말 많지만 정말 확실한 효과가 있는 거는 없어요. 어, 내 친구는 이거 받고 효과 좋았는데요. 근데 나는 효과가 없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먼저 해볼 만한 거는 주사류예요. 주사류. 윤곽주사나 조각주사 이런 걸 해보고 효과가 있으면 너무 좋거든요. 왜냐면 쉽게 됐죠. 비용도 적게 들었죠. 가끔씩 주사류에서는 대박이 날 수가 있어요. 기대를 요만큼 했는데 정말 어떤 분들은 마치 지방 흡입한 것처럼 이만큼 효과가 날 때가 있어서 이걸 먼저 해보는 게 좋아요. 다른 뭐 어떤 레이저들 막 이런 것들은 효과가 있을 수 있는데 대박이야 막 이런 거는 잘 없거든요. 중요한 거는 원래 이런 시술들을 병원 가면 무조건 여러 번 하세요 라고 하잖아요. 제가 오랫동안 해보니까 효과가 처음 일, 이 차에 안 나온 사람들은 삼 차, 사 차, 오 차, 육 차까지 해도 효과가 아예 안 나올 때가 있어요.
음.
그럼 너무 억울하잖아요.
음, 돈은 돈대로 쓰고 가성비 시술 아니네.
그쵸. 아프고 막 이랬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한번 주사를 맞아보고 사 주 정도 지켜본 다음에 효과가 조금이라도 있다? 이런 분만 더 하는 게 가성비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섞어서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주사도 하고 레이저도 하고, 아니면 레이저를 섞어서 하고, 이러다 보면 나한테 뭐가 효과 있는지를 모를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씩 해봐야 어? 난 이거 효과 있는데 없는 데를 알 수 있으니까 그래야 더 가성비 시술이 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화이트닝 시술인데요. 얼굴이 좀 환해지고 싶고 잡티가 없앴으면 좋겠고 이런 거 다들 원하잖아요. 근데 화이트닝이 특정한 몇 분 빼놓고는 가성비가 되게 떨어지는 시술이에요. 원래는 가성비가 좋은 분들은 주근깨가 있고 어, 피부에 색소가 작고 경계가 뚜렷하고 색소가 많고 이런 분들은 보통 되게 가성비 있게 시술 받고 올 수가 있는데, 보통 그런 분들이 잘 없어요. 다들 색소가 몇 개 안 되거나 좀 흐리거나 넓거나 이런 경우가 더 많아가지고 대부분 사람들은 가성비가 떨어지는 게 화이트닝 시술이에요. 횟수는 또 어찌나 그렇게 많이 오라고 하는지 막 열 번 오세요, 막 이십 번 오세요 이런단 말이에요. 근데 나는 큰 욕심 없고 조금 환해졌으면 할 때 아이피엘 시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이피엘은 일, 이 회차만으로도 받으면 좀 환해지고 맑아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나는 막연하게 좋아지고 싶다 그러면 아이피엘이 제일 가성비가 있어요. 난 구석구석에 막 약간 디테일하게 집착해가지고 그냥 모든 게 깨끗해야 돼 그러면 가성비 떨어지는 시술을 그냥 하는 수밖에 없어요. 길게 하고 오래 하고 이러는 수밖에는 없어요. 그리고 얼굴의 피부결 개선을 위해서 오는 분들이 있어요. 피부가 좀 어려지려고 하고 그런 것들은 사실 스킨 부스터도 있고 또 피부 표면을 타겟으로 하는 탄력 레이저들도 있단 말이에요. 써마지도 있고 덴서티도 있고. 근데 다 하면 물론 좋지만 피부결 개선, 그 다음에 노화 방지를 위해서는 그냥 스킨 부스터가 더 좋아요. 그러니까 써마지도 물론 좋고 덴서티도 물론 좋은 시술이지만 피부 탄력도 주고 피부 결도 좋아지는 겸사겸사의 시술이지, 어, 스킨 부스터들 예를 들면 리쥬란이나 또는 뭐 쥬베룩이나 이런 것들이 더 좋고요. 하나만 스킨 부스터 골라달라고 한다면 쥬베룩 같은 경우는 여기에다 못한단 말이에요. 눈 주변에 하면 결절 생길까봐. 그래서 그냥 리쥬란이 두루두루하게 처음 무난하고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리쥬란이 가성비?
하, 가성비.
<laughs>
근데 일단 처음 시작은 리쥬란으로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나중에는 이런 스킨 부스터들에 대한 믿음이 생기면 좀 더 저렴한 스킨 부스터들도 있을 거예요. 약간 카피도 있고 옛날로 따지면은 연어주사도 있고 또 더 옛날로 따지면 피알피, 지금도 하시는 병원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도 괜찮다. 근데 처음에는 내가 어 이거 하니까 되네? 아 재밌다 이런 느낌이 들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느낌이 안 들 수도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리쥬란을 통해서 들어오는 게 어떻게 보면 가성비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얘기는 다 했는데 여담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지금은 아무도 강조 안 하는 레이저가 있는데 프락셀이에요. 원래는 여드름 흉터 치료로 나왔는데 그게 피부결 개선에 상당히 도움이 돼가지고 옛날에 십 년 전, 십오 년 전에는 뭐 피부과 레이저 하면 프락셀 거의 그 정도 될 정도로 그렇게 유명한 레이저였는데 지금은 다른 대안들이 많이 발전되고 신상이 효과가 좋다라는 생각을 다들 하잖아요. 근데 이 프락셀만큼은 이게 정말 좋은 사람한테는 너무 좋아요. 어떤 사람한테 좋냐면 피부가 원래 좀 뽀얗고 피부결 되게 좋고 피부 얇은 사람들, 건성인 사람들 말고 피부 좀 두껍고 모공도 좀 있고, 특히 남자들 피부 관리 평소에 안 했던, 그러니까 여자들도 피부 관리 열심히 안 하는 사람들 진짜 많잖아요. 그러니까 평소에 레이저 많이 안 쐬봤던 그런 사람들이 프락셀을 단 일, 이 차례만 해도 피부가 환해지고 밝아지고 피부결도 좋아지고 또 노화 방지도 돼요. 노화가 천천히 되도록.
그래서 그런 게 너무 좋은 레이저인데 단순히 유행이 지나서 많이 안 하고 있는 거거든요. 피부결 좋아지고 싶은데 내가 좀 피부가 좀 두꺼운 편이고 피지가 좀 나오는 편이다 하면 프락셀 한번 받아보세요. 그거 받아보면 진짜 아, 이래서 레이저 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단점이 있다면 조금 아프고, 또 원래 붉은기 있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좀 붉은기가 악화될 수 있다는 거, 그거 빼고는 너무 좋은 시술인데 요즘에는 유행이 아니다 보니까 병원에 없는 경우도 있거든요.
음.
그러면 대안으로 바늘고주파 있어요. 저희 병원에 버추나 아니면 포텐자나 이렇게 바늘을 쾅 찍어서 고주파 지직 나가는 그런 시술들이 있는데 대안으로 그런 정도도 괜찮아요.
원장님 병원에도 프락셀 있어요?
있어요.
오.
근데 유행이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찾지를 않으세요. 사실 제가 많이 받고 싶습니다.
아, 그래서 놔두시네. <laughs>
<laughs> 네, 팔아버릴 수는 없고, 네, 제가 많이 받고 싶어요. 자, 그럼 오늘 고민별로 가성비 있게 받을 수 있는 시술들 말씀드려볼게요. 얼굴에 주름이 있다 그렇다면 스킨부스터나 레이저보다는 보톡스, 얼굴 하관 쪽에 라인이 개선되고 싶다 하면은 얼굴에 지방 감소시키는 레이저보다는 윤곽주사나 조각주사, 주사류가 더 가성비가 있고요. 그 다음으로 막연하게 얼굴이 환해지고 싶다, 여러 색소 레이저가 있지만 처음에는 아이피엘이 가성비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냥 막연히 난 피부결 좋아지고 싶고 덜 늙고 싶고 그렇다 그러면 피부가 좀 두꺼운 편이다 하면 이미 유행은 지났지만 프락셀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